왼쪽에서부터 두 번째고요. 그다음에 남민우 의장님 세 번째입니다. 왼쪽에서. 그다음에 이민아 좌장님 가운데. 그다음에 고영하 의장님 다섯 번째. 예. 그다음에 김병화 대표님 끝에. 저희
마이크 몇 개 있어요?
지금 이걸 두 개인데요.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진행하고 이걸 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로 이제 교육장 시설이다 보니까 이런 컨퍼런스 하기에 조금 부족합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오늘 그 6분 패널 모셨습니다. 우선 자리가 의자가 빨간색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스타트업 가장 청년 기업인이라서 의자 빨간색을 갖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앤젤투자 활성화를 위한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한국청년기업가 정신재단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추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협소하고 굉장히 불편한 자리지만 오늘 개소식과 함께 이 자리에서 하게 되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먼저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병화 노스페이스 대표이십니다. 네, 스킨에 보면 상당한 약력이 되어 있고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영하 고벤처 대표님 오셨습니다. 다음에 다산네트웍스의 남민우 대표님. 오늘 천억클럽 1호 등록을 하셨습니다. 천억의 의미를 아시겠죠? 엔젤 투자를 통해서 천억 매출 올리자 그런 취지에서 천억클럽으로 이름을 호명 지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그 카이스트 엔젤 클럽을 한 10년간 이끌어오신 대백의 활동을 하고 계시는 강중일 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에 그 청년 벤처 캐피탈 대표입니다. 미국 뱁슨 칼리지를 졸업하시고 현재 쿨리지 코너 인베스트먼트를 맡고 계시는 고영태 소개합니다. 네, 화면에 뭐 작지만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고요. 그러면 다음 자료를 좀 띄워주시겠습니까?